Oh, let's be for real. No, you're scared to fall in love, but I want you still. I could put in all the work, but I'll keep you from hurting. Baby, I'll always be here, even in 100 years.
안녕하세요. 오늘은 딸하고 둘이서 여기 홍성 용봉산에 왔습니다. 지금은 11시 30분쯤 됐고요.
30분.
여기는 용봉산 자동차 극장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딸하고 재밌게 놀다 가겠습니다. 예, 저희는 오늘 코스는 최영장군 활터로 해서 정상 찍고 그리고 용봉사 쪽으로 내려오려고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그 화장실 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여기 자연휴양림 쪽이 나옵니다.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전에는 매표소가 저 위에 있었는데 지금 요 밑에 주차장으로 내려왔네요. 1인당 1,000원씩 2,000원 입장료가 있습니다. 여기가 용봉산 자연휴양림이고요. 저희는 여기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때 여기 쓸 수 있었는데.
화장실은 이게 마지막 화장실인데 사용 못하게 막아놨네요. 어디로 가? 최영장군 활터 500m요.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또 삼거리 갈림길이 나왔는데 저희는 여기 미륵불 최영장군 활터 좌회전해서 가겠습니다. 이 코스가 전에 엄마하고 같이 온 코스야. 여기 100m 오면 또 여기 삼거리가 나옵니다. 여기 삼거리에서 이제는 오른쪽으로 이제 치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무슨 설악산 암릉 가는 것 같네.
험해.
아, 오래간만에 오니까 힘드네.
나 요즘 운동 잘 안 했어.
아, 그래도 이 산이 이게 짧게 짧게 암릉이 많아서 설악산 느낌도 나고 view도 괜찮고 좋아. 코스도 얼마 안 길고.
왜 이렇게 오픈된 view가 아니었어 그때.
야, 진짜 여기서 봐봐. 저 하늘 봐.
응.
와. 야, 5분도 안 올라왔는데 벌써 이런 view가 터지네. 와. 와, 오늘도 이렇게 덥냐?
아, 27도야.
오늘?
응.
아씨, 뭐 비 온 다음에 선선해질 거라더니. 와, 야, view 너무 좋다. 아, 거북이 바위.
이렇게 멋있는 view가 나옵니다. 호남의 금강산이라더니 그 말이 딱 맞네. 30분으로 올라오니까 또 이런 개구리같이 생긴 바위도 있네요. 아, 힘들다. 야, 오늘 왜 이렇게 힘들어?
그치.
야, 내가 이 정도 갖고 힘들었, 저기, 체력이 아닌데.
거의 다 왔어.
35분 만에 최영장군 활터에 정자에 왔습니다.
30분 걸렸어.
한 30분 걸렸나? 40분? 여기서 점심을 먹고 가겠습니다. 아, 아까 올라올 때는 진짜 막 어지럽고 식은땀 나고 막 이러더니 <laughs> 점심 먹고 나니까 당 충전하고 나니까 이제 좀 살 것 같습니다.
다행이다. 아닌가?
아니야, 이게 등산로 맞아.
그러게.
358m입니다.
이게 길이야, 이게.
그러게.
응. 이게 맞는 길이야.
오빠, 엄마 롯데리아 같이 조그만 버거로는 안 된다니까. <laughs> 와퍼 정도 먹어줘야 돼.
<laughs> 최영장 활터 지나고 나서는 길이 이래서, 그치, 약간 숲길도 가고 바위도 좀 오르고 그래서 좀 수월하다.
응.
네, 1시간 만에 용봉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용봉산 정상입니다. 어머,
어머, 어머, 조심해.
야, 진짜 멋있다, 진짜. <gasps> 야, 어우, 시원해. 와, 야, 날씨 캡이다. 저기까지 다 보이고 가야산도 보이네. 가자. 아, 여기 내려가는 길도 이쁘다, 야.
내려가는 길은 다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칠보산도 이렇게 생기지 않았어?
<laughs> 너는 다 똑같아. 어느 산 가나, 그치?
아니, 내려가는 길 다 칠보산도 이렇게 생겼잖아.
응. 네, 이런 길이 좋아.
돌길?
응? 돌도 그리고 소나무 이렇게 있는 길 걷는 게 너무 예뻐.
아.
길도
절벽 같은 데로 내려갔는데?
예쁘잖아.
응.
절벽 같은 데 있다 내려갈 거야.
아, 그래?
응. 계속 이제 이런 돌길과 숲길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가.
응.
그래도 코스가 별로 안 길어서 갈만하잖아. 노적봉
할머니들이요.
악귀봉 300m. 아, 노적봉 제가 정상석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정상석. 그치? 뭐 우회로라는 것도 있었어? 아우, 야, 진짜 멋있다.
그러네.
그치?
옆으로 크는 나무래.
어? 어, 그러네? 아, 이거 유명해.
보물이래, 보물.
어.
100년 됐는데 이렇게 작아?
진짜 옆으로 큰다, 그때. 어? 100년?
어, 여기.
바위 밑에서 크니까 그런가 보다. 야, 저 밑에까지 쑥 다운하나 보다. 그치?
응, 그리고 다시 올라가네.
응, 응. 아, 이게 행운바위. 여기가 바위가 많아. 희한하게 생긴 바위들이 많아. 길이 여기는 참 걷기도 좋고 예뻐.
응, 응.
그치? 등산하는 재미가 있어. 암릉도 탔다가 이런 숲길 돌계단도 갔다.
그러니까.
그치?
view가 좋네.
응. 와, 바위 엄청 크다.
어, 어.
그치?
반경 100m 내 배지가 있습니다.
와, 은채야, 우리가 저기 내려온 계단 보인다.
배지 획득이 가능합니다.
어.
야, 최영장 활도 저기 뒤에 있다.
아직도 보이네, 저게.
야, 우리가 올라온 길도 보이고 주차장도 저기 있다.
많이 왔네.
우리 차 세운데.
많이 왔네.
거기 조심해서 가.
어.
여기 길이 좀 거칠어. 여기 말고도 우회길이 있어요.
아이고, 이거 다 힘들다.
<laughs> 야, 오늘은 너하고 나하고 유난히 체력이 딸린다. 이렇게 힘든 산도 아닌데 이거. <laughs> 그치? 아, 악귀봉 올라왔습니다. 이제 전망대를 갔다 오겠습니다. 전망대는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백해야 됩니다.
전망대 뭐하러 가? 저기서 보다 여기서 보다 똑같지.
<laughs> 야, 그래도 전망대니까 뭔가 다르게 해놓지 않았겠니?
어, 똑같지.
뭔가 view가 틀리니까 전망대라고 이렇게.
울타리나 쳐놨겠지, 뭘.
야, 그래도 뭔가 다른 view니까 전망대라고 만들어 놨겠지. 저기 있네, 두꺼비.
그거 겨울 오는 거 저기 있잖아요.
저기 있다, 두꺼비.
아, 오!
그치?
어. 그러게.
그래, 전망대는 뭔가 다르니까 전망대라고 해놨겠지.
아키봉.
정상에 왔습니다.
여기 이게 물개바위고요.
우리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건 아니지?
어디?
저기 돌멩이 있는데.
저걸로 내려가는 거야.
저기까지 가야 돼? 주차장이 여긴데?
절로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주차장이야.
빨리 가자 그럼.
<laughs> 빨리 가자.
너무 천천히 걸었어. 빨리 가자 이제.
또 길이 거치니까
응.
좀 경사도 있고 조심해.
응.
계단이 경사가 좀 심해.
응.
예, 여기 상벌이 나왔고요. 여기서 용봉사로 내려가도 되고, 저희는 여기 용바위 300m 용바위 쪽으로 가서 병풍바위로 해서 주차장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딸, 코스 너무 짧지?
아, 힘들어 죽을라면서 뭐해.
<laughs> 야, 힘들어 죽기는. 응?
허세, 허세. 아빠랑 똑같아.
<laughs> 야, 아까는 처음으로 못 먹어서 당 떨어져서 그런 거고.
아까는 죽을라 그러지. 어쨌든 당이 떨어졌든 아니든 힘들어 죽을라 했잖아.
응? 그때 잠깐. 한 시간 만에 여기 용바위 왔습니다. 뭐 용바위라는데,
용이 이렇게
<laughs> 용이 어떻게?
이렇게 이 왼쪽이 아래 턱이고 위에가 코랑 위 얼굴이야.
<laughs> 용이 이러고 있는 거야? 어. 아, 그래? 그러네.
그치 그치.
어.
그래서 뭐 용발
악귀봉에서 왔으니까 이제 병풍바위 300m 여기서 오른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은채 거기 미끄럽겠다. 일로 와. 여기 병풍바위 쪽 내려가는 길은 이렇게 너덜길로 길이 좀 이렇게 네 맘대로 내 맘대로 돼 있어서 밑에를 보고 조심히 천천히 내려가야지 돼요. 은채 이 옆으로 가야 돼요. 옆으로. 옆으로. 여기 용봉산이 코스는 짧아도 아기자기해 갖고 산 타는 재미가 좀 있습니다. 도착했고요.
어디 보이지가 않는데?
저기
여기서 이러면 저리 다 나오거든.
병풍바위.
병풍바위 도착했습니다.
잠깐만요.
그게 의자바야.
여기?
<laughs> 어.
아이고
편해?
불편해.
불편해?
등받이가 없어서 불편해.
<laughs> 등받이가 어디서 불편해?
어. 엄마도 앉아볼래?
아니, 우리 여기 서서도 사진 찍었는데.
아 그래?
응. 여기 서서도 사진 찍었지.
엄마 내려왔던 길이랑 달라.
아, 그래? 너 어디로 내려간 거야, 그럼? 우리 이렇게 해갖고 이제 밑으로 저 능선 따라서 이렇게 내려갈 거야. 그럼 저기 주차장 나와.
난 진짜
조심해. 미끄럽지 않게.
아,
이게 경사가 있는 데다 바위가 약간 좀 미끄러워서.
어,
그래서 은채야 생각보다 그래도 일찍 내려왔지?
아.
응.
2시간 반?
그 정도밖에 안 걸렸어. 총 산행시간. 그리고 우리 그 용바위에서도 여기 얼마 안 걸렸어. 그치?
용바위에선 얼마 안 걸렸지.
응. 병풍바위에서도 금방 내려왔고. 계곡 물소리 들린다. 그치?
응.
아마 아빠 왔으면은 그냥 백발백중 아마 발 담그고 가자고 난리 쳤을 거야. 계속 계속 직진해서 가면은 됩니다. 물소리 들으니까 좋다. 우리 여기 내려가서 놀았어, 아빠하고.
물 많아. 아, 그래? 물 많다.
우리 여기 내려가서 놀았어. 여기 폭포에서.
어떻게 내려갔대?
여기로 그냥. 요 폭포에서 놀았어. 그래서 병풍바위에서 600m 내려왔고요. 그렇게 내려오면 여기 삼거리가 됩니다. 여기는 용봉사 가는 길. 우리는 이제 이쪽에서 내려왔고, 저 이쪽 상가 쪽으로 쭉 내려가면 이제 주차장이 나오죠. 그럼 마저 주차장으로 가겠습니다. 2시간 40분 만에 차 있는 데까지 다 원점 회귀했고요. 오늘 딸하고 오래간만에 집 앞 가까운 용봉산 재밌게 잘 놀다 갑니다. 그럼 또 다음 산에서 뵐게요. 딸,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
그럼 우리 또 다음에 합산?
아.
예, 안녕.